안녕하세요. 핑크석기입니다. 자, 오늘은 시즌3 베이 초제트 레이어 시스템 추천조합 10종류랑 와이번 너클 오르빗과 오딘 헤비 리볼브를 배틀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한번 검증도 해보고 테스트를 합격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베이는 위닝 발키리 세븐 메테오 아토믹 와이번 너클 오르빗. 3, 2, 1, go 슛! 오, 버스트! 위닝 발키리 버스트 피니시 2대0. 3, 2, 1, go 슛! 버스트! 위닝 발키리 버스트 피니시 4대0. 두 번째 베이는 제트 아킬레스 3 이스펜드 유나이트 와이번 너클 오르빗. 3, 2, 1, go 슛! 스핀 피니시! 와이번이 스핀 피니시로 1대0. 3, 2, 1, go 슛!
버스트! 제트 아킬레스가 버스트 피니시로 2대1. 3, 2, 1, go 슛! 스핀 피니시 와이번이 2대2. Ready 3, 2, 1, go 슛! 스핀 피니시 와이번이 스핀 피니시로 3대2. 세 번째 베이는 엠퍼러 포르네우스 8- 리프트 서바이브 와이번 너클 오르빗. 3, 2, 1, go 슛! 버스트! 엠퍼러 포르네우스 버스트 피니시 2대 0. Ready 3, 2, 1, go 슛!
스핀 피니시. 엠퍼러 포르네우스가 스핀 피니시로 3대0. 네 번째 베이는 크래쉬 라그나로크 8- 범프 디스트로이 대시 와이번 너클 오르빗. 3, 2, 1, go 슛! 스핀 피니시. 크래쉬 라그나로크 스핀 피니시 1대0. 3, 2, 1, go 슛! 스핀 피니시. 크래쉬 라그나로크가 스핀 피니시로 2대0. 3, 2, 1, go 슛! 스핀 피니시. 크래쉬 라그나로크 스핀 피니시, 스핀 피니시 3대0. 다섯 번째 베이는 블러디 롱기누스 포 크로스 오퍼레이트 와이번 너클 오르빗. 3, 2, 1, go 슛!
버스트! 블러디 롱기누스 버스트 피니시 2대 0. 1, 2, 1, 2대 1. 스핀 피니시. 와이번이 스핀 피니시로 2대 1. 1, 2, 2대 1. 버스트 피니시. 블러디 롱기누스 버스트 피니시 4대 1. 여섯 번째 베이는 헬살라맨더 제로 프루프 디스트로이 와이번 너클 오르빗. 좌회전 대 우회전. 투아, 뚜, 엉, 이패, 비테스. 스핀 피니시. 헬살라맨더 스핀 피니시 1대 0.
트와, 뚜, 엉, 이페, 빅데스. 스핀 피니시. 헬 살라맨더가 스핀 피니시로 2대0. 트와, 뚜, 엉, 이페, 빅데스. 스핀 피니시. 헬 살라맨더 스핀 피니시 3대0. 일곱 번째 베이는 가이스트 파브닐 제로 턴 사이클 오딘 헤비 리볼브. 트와, 뚜, 엉, 이페, 빅테스. 스핀 피니시. 오딘이 스핀 피니시로 1대0. 트와, 뚜, 엉, 이페, 빅테스. 오, 재경기.
트와, 뚜, 엉, 이패, 비테스. 오버피니시. 가이스트 파브닐이 오버피니시로 1대1. 트와, 뚜, 엉, 이패, 비테스. 트와, 뚜, 엉, 이패, 비테스. 오버피니시. 연속 오버. 가이스트 파브닐 오버피니시 2대1. 트와, 뚜, 엉, 이패, 비테스. 동시. 트와, 뚜, 엉, 이패, 비테스. 오딘이 스핀 피니시로 2대2. 트와, 뚜, 엉, 이패, 비테스.
스핀 피니시. 오딘이 스핀 피니시로 3대2. 여덟 번째 베이는 에어나이트 제로 크로스 익스텐드 플러스 오딘 헤비 리볼브. 투아 뚜 엉 이페 비테스. 버스트! 에어나이트 버스트 피니시 2대0. 투아 뚜 엉 이페 비테스. 스핀 피니시. 에어나이트가 스핀 피니시로 3대0. 아홉 번째 베이는 데드하데스 제로 리치 디스트로이 대시 오딘 헤비 리볼브. 투아 뚜 엉 이페 비테스. 버스트! 데드하데스 버스트 피니시 2대0. 투아 뚜 엉 이페 비테스.
버스트! 데드하데스 버스트 피니시 4대0. 마지막 베이는 퍼펙트 피니스 8-대시 프루프 업소브 오딘 헤비 리볼브. 트와 뚜 어 2패 빅패스. 버스트! 퍼펙트 피니스 버스트 피니시 2대0. 3, 2, 1, go 슛! 스핀 피니시. 퍼펙트 피니스 스핀 피니시 3대0 승리. 자, 오늘 배틀은 시즌3 베이 초제트 레이어 시스템 추천조합 10종류랑 와이번 너클 오르빗과 오딘 헤비 리볼브를 배틀을 했습니다. 여러분도 구독과 좋아요 버튼을 꼭 누르시고 댓글도 달고 그리고 알람 설정도 받아주세요. 예.